그래요. 그렇죠. 예. 글쎄 말이에요. 난 옛날부터 기침했잖아요. <laughs> 그렇죠. 술 먹지 말래요. <laughs> 아유, 아무튼 우한 폐렴 때문에 난리네요. 그래요. 알겠습니다, 형님. 수고 좀 해주시고요. 예, 알겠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경기문창 대표 김나인입니다. 어느덧 우한 폐렴이 한 달 넘게 지속되다 보니까 집에서 생활하는 것도 답답함도 느끼고 굉장히 비활동적이라서 마음도 무겁고 생각도 무거운 이 시국입니다. 3월 달에 경기문창이 나왔고 3월 말일경부터는 예스24 교보문고 등에서 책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책을 원래는 행사를 수원에서 3월 20일 정도 이맘때 정도의 행사를 해야 되는데 현재도 우한폐렴 때문에 행사를 하고 있지를 못해요. 그래서 6월 달 정도 미뤘는데 어쨌든 경기문창은 다른 연희 잡지와 다르게 화가, 작가, 그 다음에 문학 작가들, 그리고 여러 작가들에게 지면을 우리가 주는데, 그 이후에는 인문학은 이제 그림으로 접근할 수도 있고 사진으로도 접근할 수 있고 문학, 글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다고 봐요. 그 다양한 장르를 지면에 싣고 나서 지면에 그 다양성을 담아 인문학을 접근하는 어떤 새로운 모습이고요. 그러면서 인문학에 대한 우리가 이제 그 다른 장르들과 소통도 하면서 또 섞이면서 또 한 가지의 맛을 내기도 하고 각자 다른 맛을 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경기문창은 문화예술 쪽에서 어떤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양하게 그 작가들의 작품을 싣고 있어요. 경기문창이 수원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여느 대학교에서는 뭐 성균관대나 중앙대 같은 경우에도 그 국문과나 문예창작학과 그런 출신들이 나름대로 잡지를 꾸려가고 있어요. 처음에 우리도 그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지만은 그래도 문호를 많이 열어서 더불어 함께 가자 해가지고 경기문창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현재는 회원수가 한 20분 정도 되고요. 외부 원고 청탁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지혜롭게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모두가 하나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경기문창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